죄를 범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죄를 범한 사람의 그 일반은 도망하는 것이지요. 피하는 것입니다. 관계망에서 벗어나는 특징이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그것이 도덕적이든 윤리 혹은 양심적이건 법률의 테두리 밖에 보이는 죄든 모두가 숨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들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보자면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대리통치자인 인간이 왕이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사회와 또 세상을 다스리려는 시도 때문에 죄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온전하지 않으면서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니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당연히 파괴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서 보았듯이 우리가 어떤 존재로 태어났습니까? 나는 어떤 존재인가? 라는 이 물음에 우리는 분명하게 성경적인 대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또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세상을 보존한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벗어나려 하니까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서로 불신합니다. 그리고 서로 다툽니다. 창조 세계를 다스리지 않고 도리어 착취하고 어, 또 세상을 파괴하려니 당연히 재앙은 우리 주변에 늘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사람을 향한, 인간을 향한 그 사랑을 멈추려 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죄를 멀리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그리고 그 관계 속을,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해답을 얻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죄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왕의 선한 뜻을 거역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저는 대학원을 다닐 때 좀 섬겼던 교회가 그런 남부 경상도 그런 지역이라서 대학원은 천안이었죠. 그래서 뭐 월요일 날 천안으로 올라와서 금요일 날 내려가곤 했었습니다.
이렇게 대학원을 오갈 때 항상 휴게소에서 마셨던, 점심을 먹고 마셨던 커피 음료가 있었어요. 그것은 악마의 유혹이라는 그런 커피 음료였습니다. 첫 맛은 씁쓸하지만 중간과 그런 마지막 그 맛은 달콤한 그런 여운이 남기는 아주 끊을 수 없는 그런 맛난 커피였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보면 뱀이 어떤 존재인가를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들 짐승 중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실제 뱀이 그렇다는 말은 아닙니다. 뱀의 형상을 가진 사단의 특징입니다. 속이는 자, 기만하는 자, 그것이 사단의 그런 별명인 것이죠. 사단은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중에 뱀을 이용하여서 여자에게 접근하여 유혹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더냐? 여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접근을 했습니다. 모든 나무 열매를 금하신 것이 아닌데도 교묘한 방법을 동원하여서 모든 나무, 모든 열매로 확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이 금이, 금하신, 먹지 말라 명하신 그 나무 열매는 단 하나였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어요. 그런데 사단은 모든 나무의 열매라는 것으로 확대 해석하여서 여자에게 접근했던 거죠. 그리고 또 보면 그 열매를 먹는 날에는 죽을까 염려해서 하나님이 금했는데도 사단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번에는 어떻게 해석하고 있나요? 축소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짓을 꾸며 말합니다. 도리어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선과 악을 알게 하리라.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사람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선악과만 먹으면 하나님에게서 독립하여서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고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단의 이 유혹은 여자의 지위를 한껏 높여서 교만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도리어 하나님을 폄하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을 이용하여서.
하나님은 인간의 그런 자율성을 파괴하는 분이시고 또 종처럼 부려먹는 독재자라는 그런 뉘앙스가 사단의 그 언어 속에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유혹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의 성경 육 절 말씀을 보세요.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보죠. 눈으로 봅니다. 먹음직스럽습니다. 보암직도 하고요. 탐스러운 나무 열매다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의 말을 더 신뢰하였고 믿게 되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내 선악과를 따서 먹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을 배반하여서 불순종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 이것이 죄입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사단은 꿰뚫고 있어요. 세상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철저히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분과의 거리를 두게 만들고요, 세상을 오염시키고 사단의 왕국을 만들고자 하는 속셈이죠. 관계가 서먹하면 여러분, 그것보다 더 불편한 관계가 어디 있나요? 부족하게 살아도 가족의 관계가 끈끈하고 우정으로 사랑으로 맺어져 있다면 그 가정은 평화롭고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관계가 어긋나면 결국은 파탄과 불화가 끈, 끊이지 않는다는 그 사실들을 우리 사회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 보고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 스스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고 여기는 그것, 그것이 바로 죄죠. 사회와 세상을 혼자의 힘으로 다스릴 수 있다라고 여기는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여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찬탈 행위가 바로 죄의 요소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싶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저는 지난 주간에 귀한 목사님을 만났어요. 예전에 같이 사역을 잠깐 했었고요. 지금은 분당 우리 교회에서 그런 부목사로 십 년 동안 사역을 이어가고 있는 분이십니다. 최근 여러분 뭐 기독교계의 뉴스를 통해서 볼 수, 어, 보았듯이 분당의 이찬수 목사님, 우리 교회가 그 교회를 쪼개서 스물아홉 교회를 분립, 어, 개척하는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드디어 사월 첫째 주에 첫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 스물아홉 개 교회 가운데에 또 한 분으로서 이분이 지금 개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회 건물을 알아보고 또 계약하고 잔금을 치르고 교회를, 우리 저희 교회를 또 저를 만나러 방문을 했었죠. 미련이 없어야 하죠. 건물을 딱 결정하고 계약까지 하고 잔금을 치렀으니까요. 그런데도 보이는 그런 외면상으로 참 또 심적으로 무척이나 괴로워하고 또 힘들어하는 그 모습이 역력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 분당이라는 그 지역 번화가죠. 또 건물이나 그런 지가가 무척이나 높습니다. 그곳에 건물을 얻기는 무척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아, 기도하고 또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곤 했습니다. 마침 한 곳에 사 층짜리의 그런 단독 그런 건물인데 임대가 있어서 결정하고 또 계약하고 잔금을 치렀지만 그분 목사님의 그 말씀을 빌리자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인가? 그것 때문에 무척이나 괴롭다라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지금도 묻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감동을 받았어요. 내 뜻과 내 의지와 내 욕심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 원하시는 목회를 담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고민하고 또 괴로워하고 기도하는 흔적을 찾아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우리는 우리의 것을 드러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보고 우리가 느끼고 우리의 경험하는 것, 그것이 세상에서부터 온 것이 아닌지를 늘 고민하고 하나님께 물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죠. 우리의 정욕이 드러날 수 있고요. 우리의 눈으로 그리고 우리의 자랑이 고스란히 드러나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생각을 품고 물어야 하는 그 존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기를 힘쓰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여야 하는 것입니다. 왕의 뜻을 분별하고 그분과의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죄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고 또 마음에 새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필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사회 속에서도 법을 어기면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죠. 교통법규를 어기면 그에 따른 범칙금을 납부해야 되고요. 그죠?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면 손해배상이나 몸으로 또 일정 기간 구금됩니다.
또 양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죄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몇 가지로 살펴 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첫 번째 사람들의 특징인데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만드시고 에덴에서 거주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벌거벗은 상태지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어떻다고요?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부끄러움이 없었다 말합니다. 그런데요, 삼 장 칠 절 그리고 십 절 죄를 범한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실 때에 벌거벗었으므로 부끄러워했다. 성경은 말합니다. 자신들이 벗은 것을 아주 수치스럽게 여기고 있다는 거죠. 결국 무화과 나무를 엮어서 몸을 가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눈이 밝아졌어요. 사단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눈이 밝아졌는데 그것은 사실입니다만 진실을 보지 못하고 수치와 죄를 보는 눈, 더러움의 눈이 밝아졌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측면보다 부정적인 측면에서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밝아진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관계가 단절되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피하고 숨어버립니다. 팔 절에서 십 절이죠. 사람과의 관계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이 홀로 독처하는 것이 외로워 보여서 그의 동반자, 그죠? 반려자, 여자를 만들었습니다. 아담은 여자를 보면서 감탄의 연발이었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의 일부이고 전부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죄를 범하고는 책임을 전가시켜 버렸습니다. 아담은 여자가 건네주어 먹게 되었다라고 하나님께 핑계를 대고 있어요. 모든 책임은 여자에게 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또 여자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뱀이 꾀물어 먹었다 고백합니다. 서로 보완하고 채워주려는 마음이 절대 없어요. 책임 전가입니다. 서로 간의 관계가 다 단절되어져 버렸습니다. 소유하고 지배하려는 소유의식만 있을 뿐입니다.
관계가 끊어져 버린 거죠. 세 번째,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세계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한 단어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황폐화되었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십칠 절에 땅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평생 수고하고 애를 써야 소산물을 먹습니다. 땅도 스스로 좋은 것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십육 절에서는 여자에게는 임신하는 고통이 임했고요. 남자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자연은 인간에게 반역하고 재앙을 내립니다. 종국에는 모든 피조물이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삼중적인 죽음이다 이야기를 하여 육체의 죽음, 모든 생명체는 육체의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고요. 또 영혼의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종국에는 영원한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다. 이것을 가리켜서 삼중적인 죽음, 이것이 죄의 결과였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현재 우리가 겪는 어려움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정말 애쓰고 땀을 흘리며 열정적으로 일해도 살아가기가 참 빠듯한 시대를 우리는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가가 참으로 많이 올랐죠. 또 조금 있으면 구정 명절이 다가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또 물가가, 그죠? 생활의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때 겨울철만 되면 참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는 하나의 풍경은 참 우리가 겨울철에 따끈따끈 근데 붕어빵을 파는 그런 가게들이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국민 먹거리인데도 참 찾아보기 힘들어요. 이유는 물가가 상승되었기 때문입니다. 밀가루가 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올랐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팥고물도 그렇고요. 특히 그 붕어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엘피지 가스를 이용해야 되잖아요. 그 엘피지 가스 가격도 두 배가 상승되었다고 합니다. 이해타산이 맞지 않는 거예요. 붕어빵을 아주 저렴하게 판매해야 사람들이 그것을 선호하는데 그 가격을 올리면 사람들이 찾지 않아요. 그래서 이해타산이 맞지 않아서 어, 가게가 문을 닫고 찾아보기 힘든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직장의 어려움도 있어요. 승진을 꿈을 꾸지 않았, 않습니다. 정리해고 당하지 않으면 정말 잘한다고 여길 정도니까요. 질병도 다양합니다. 바이러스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과학과 의료기술이 좋아진다고 해도 인간의 육체의 노쇠함과 쇠약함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근원적 그 원인은 죄 때문입니다. 죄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이라는 그곳은 오염도 없고 평화롭고 죽음도 없는 그런 곳인데 죄 때문에 왕이신 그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자연, 또 자연과 인간의 그런 관계는 파괴되어져서 돌이킬 수 없는 멸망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 번째, 그러면 희망은 없습니까? 꿈도 희망도 사라졌습니다. 죄, 그에 따른 결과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에게 미래란 없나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겠죠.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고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죠. 죄란 관계의 단절이고 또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비결도 관계의 회복에서 기인합니다. 여러분 성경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내가 너로 원수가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리니 너는 뱀이죠. 사단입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것을 가리켜서 원시복음이다 라고 신학적 용어로 말합니다. 여러분 이십 절 이십일 절도 보세요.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러분 이 구절 속에서 희망이, 소망이, 영원한 미래가 담겨져 있어요. 사람의 반역과 죄, 그 죄로 초래된 파괴에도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건설을 절대 포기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자신을 거역한 인간을 하나님은 다시 찾으십니다. 그리고 물어요. 무엇이라고요? 죄범한 아담을 부릅니다. 아담아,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불렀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시 기회를 주시려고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를 초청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그리고 사단, 뱀의 정체를 분명히 하셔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긋나게 한 뱀을 징계하시는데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 기억나는 이름이 있으시죠? 여자의 후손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그의 머리를 밟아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 예수님이 뱀, 사단의 머리를 밟아버리겠다고. 뱀, 사단은 최후까지 발버둥 치지만 뒤꿈치를 물겠죠. 그러나 결국은 멸망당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피 흘려서 양손에, 발에, 머리에 피를 흘리는 그 모든 것이 사단이 발버둥 치는, 발 뒤꿈치를 무는 그런 아픔이겠지만 그것은 영광의 상처인 것이죠. 회복을 위한, 인간 구원을 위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위한 예수님의 희생인 것입니다. 사람은 자녀 낳는 일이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온 세계에 흩어진 하나님 나라 건설할 거예요. 이 말씀을 받은 아담은 비로소 여자의 이름을 하와. 이 이름의 의미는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하와는 생명이다. 그리고 사람의 수치를 덜어주기 위해서 사람은 스스로 나뭇잎을 가렸지만 처음에는 그러나 하나님은 친히 그들을 위해서 가죽옷을 입혔습니다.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구약의 첫 시작, 에덴에서의 이야기지만 하나님은 해피엔딩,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건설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관계를 다시 연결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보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고 계셔요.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죄를 범하여 낙담하고 슬퍼하며 좌절하며 죽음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영원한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계셔요. 어디 있느냐? 성도야, 어디 있느냐? 우리는 실패와 좌절의 연속인 삶을 살아갑니다. 뜻대로 되지 않아요? 내 계획대로라면 우리 역시도 이렇지는 않을 겁니다. 저 역시도 그렇지 않을 거예요. 모두가 말합니다. 작은 교회 힘들다고 안타까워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지만 때로는 힘들고 부정의 언어도 나타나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이 속에 담겨져 있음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면 이것은 곧 회복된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교회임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사업도도, 직장도 그러합니다. 실패할 수 있고요. 때로는 마음에 맞지 않아서 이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계속 이어져야 하는, 진행 중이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죠. 죄란 무엇입니까? 세상의 주인이 되려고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입니다. 그에 따른 결과는 관계 단절이고요. 세상은 황폐해졌습니다. 세상과의 관계도 끊어졌고요. 그리고 영원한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는 것이 결과입니다. 그러나 끝이 아닙니다. 죄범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을 하셔요. 사람을 배려하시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예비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연어 아시죠? 회귀 본능이 강한 물고기입니다. 연어의 탄생은 민물에서 시작입니다. 민물에서 자라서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 바다를 향해 나아가고요. 다시 때가 되면 거친 물살을 어, 어, 거슬러 민물로 올라와 알을 낳고 죽음을 맛봅니다. 어른 연어가 민물에서 알을 낳고 죽는 이유가 민물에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린 연어가 살아가야 할 곳이지 민물은, 어른 연어는 살 곳, 그곳은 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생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면서 물, 물살을 거슬러 올라옵니다. 어쩌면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죄 많은 이곳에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겠죠. 물론 우리가, 우리가 이곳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서 열, 여, 영원히 살아가야 할 소망이 우리에게 있지만 이곳에 사는 이유는 죄를 거슬러서 하나님의 사명을 본받아 사명을 느끼며 사명을 마음에 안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우리는 생명을 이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죄의 원인이 무엇이고 그것을 극복할 방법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밝혀주고 있어요. 우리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기억하고 그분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관계를 이어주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잊지 말아요. 그 피로 우리가 이 땅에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 그분의 뜻과 의지를 기억하고 주님의 방법 따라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희망입니다. 이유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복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과의 계속된 관계를 소망하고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죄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인 것이죠. 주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삶을 꿈꾸며 죄를 극복하고 관계, 영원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승할 수 있는 모든 늘사랑의 식구들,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